오늘 셀트리온을 보면서 가장 먼저 떠오르는 질문은 딱 하나입니다. 유럽에서 의사들이 가장 많이 쓰는 바이오시밀러를 셀트리온이 싹쓸이하고 있는데 주가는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하는 질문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 유럽 현장에서 실제로 처방되고 있는 바이오시밀러 가운데 자가면역 질환이든 항암제든 가장 위쪽에 올라와 있는 약 3개가 전부 셀트리온 이름이 붙어있는 약입니다. 자가면역 치료제, 항암제까지 말 그대로 유럽 처방 1위를 셀트리온이 차지하고 있는 상태죠. 그런데 차트를 펼쳐보면 느낌은 조금 다릅니다. 실적은 이미 역대 최대고 유럽 점유율은 압도적인 1위인데 주가는 이제 막 신고가 문 앞을 두드리기 시작한, 말 그대로 몸 좀 풀고 있는 구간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셀트리온을 딱 세 가지로만 보겠습니다. 유럽 처방 데이터, 역대급 실적, 그리고 차트와 수급, 이 세 가지를 겹쳐보면서 지금 자리에서 위로 어느 가격 칸까지 열려있을 수 있는지 상방 로드맵만 깔끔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유럽 점유율 숫자만 놓고 보면 셀트리온이 앞으로 노려볼 수 있는 매출은 최종적으로 매출 5조 원, 영업이익률 30%라는 그림까지도 충분히 이야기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왜 이런 말이 나오는지 유럽 처방 데이터부터 바로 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시장을 움직인 재료부터 보죠. 핵심은 아주 단순합니다. 주력 바이오시밀러 3개가 유럽에서 모두 처방 1위를 찍었다. 이 한 줄입니다. 의약품 시장 조사기관인 아이큐비아 자료를 보면 자가면역질환 치료제인 램시마 계열이 유럽 전체에서 점유율 69%로 시장의 절반을 훌쩍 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영국에서는 점유율이 87%, 스페인에서는 80% 수준까지 올라가 있으니까 사실상 이 분야에서는 셀트리온 약이 기본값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수준입니다. 두 번째 축은 또 다른 자가면역질환 치료제 유플라이마입니다. 경쟁사들보다 몇 년 늦게 유럽 시장에 진입했는데도 유럽 전체에서 점유율 26%를 찍으면서 마침내 처방 1위에 올라섰습니다. 늦게 들어가서도 시장을 뺏어왔다는 건 제품 경쟁력이랑 영업, 입찰, 직판 능력까지 전부 통과했다는 뜻이죠. 세 번째는 항암제 베그젤마입니다. 이 약 역시 유럽에서 점유율 24%로 처방 1위에 올라있고 영국과 프랑스 같은 주요 국가에서는 점유율이 절반을 넘기는 50% 안팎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항암 쪽에서도 셀트리온 약이 이미 메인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한 줄로 정리하면 이겁니다. 자가면역과 항암을 합쳐서 램시마, 유플라이마, 베그젤마 이 세 축이 유럽에서 모두 1위를 찍었다. 오늘 뉴스는 바로 이 사실을 공식적으로 다시 확인해준 재료였습니다. 여기까지만 들어도 어느 정도 느낌이 오실 거예요. 이 정도 점유율이면 주가를 고평가냐 저평가냐로 볼 게 아니라 이 회사가 앞으로 어느 정도 체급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 이 관점으로 봐야 하는 구간입니다. 이제 이 점유율이 실제 돈으로 어떻게 찍히고 있는지 실적을 보겠습니다. 셀트리온은 2025년 3분기 기준 잠정 실적에서 매출 1조 60억 원, 영업이익 3,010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전년 같은 기간이랑 비교해보면 매출은 대략 16% 안팎 성장, 영업이익은 40% 중후반 성장, 영업이익률은 29% 수준까지 올라오면서 역대 최대 3분기 매출과 역대 최대 분기 영업이익이라는 타이틀을 동시에 가져갔습니다. 합병 초기에 있었던 원가율 부담도 많이 정리됐습니다.
예전에는 재고 문제 때문에 원가율이 높게 나오던 시기가 있었지만 지금은 재고 정리가 상당 부분 끝나면서 매출 원가율이 30%대로 내려왔고 생산 효율 개선과 개발비 상각 종료까지 겹치면서 이제는 팔수록 남는 구조가 더 뚜렷하게 보이는 구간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올해는 또 하나 의미 있는 변화가 있었습니다. 고수익 신규 제품들의 비중이 크게 늘었다는 점입니다. 신규 제품 매출 비중이 기존에는 42% 정도였는데 최근에는 54% 수준까지 올라가면서 전체 이익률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만성 두드러기, 골질환, 안과질환을 겨냥한 신규 치료제들이 첫 해부터 분기 기준 500억 원 이상 매출을 찍으면서 기존 캐시 카우 위에 새로운 성장층을 하나 더 쌓기 시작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즉, 오늘 뉴스는 점유율은 높은데 숫자가 안 따라온다, 이게 아니라 점유율, 매출, 마진 개선이 동시에 가속이 붙고 있다, 이걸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구간입니다. 이제 이 실적이 어떤 사업 구조에서 나오고 있는지 한 번 더 안쪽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셀트리온의 본질은 여전히 글로벌 바이오시밀러 강자입니다. 앞에서 본 것처럼 램시마, 유플라이마, 베그젤마, 여기에 허주마와 트룩시마까지 더하면 유럽 자가면역과 항암 바이오시밀러 시장에서 셀트리온 이름이 붙은 약이 1등과 2등을 줄줄이 차지하고 있는 그림이 됩니다. 이 말은 단순히 약을 잘 만든다, 이 수준을 넘어서서 유럽 입찰에서 실제로 따내고 병원과 약국에 공급하고 그게 다시 처방과 매출로 이어지는 전과정이 이미 검증됐다는 뜻입니다. 입찰, 직판, 마케팅, 의사와의 커뮤니케이션까지 전체 선순환 구조를 셀트리온이 직접 돌리고 있다는 거죠. 여기에 앞으로 더해질 파이프라인이 중요합니다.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인 CT-P43을 비롯해서 면역질환, 안과, 골질환 등 다양한 바이오시밀러 라인업, 그리고 3중 융합 단백질을 이용한 차세대 면역항암제 후보들까지 뒤에서 대기하고 있는 파이프라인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유럽 처방 1위 세계 구조가 몇 년 뒤에는 5개, 6개 1위 약으로 확장될 수 있는 구도라는 거죠. 지금 유럽 처방 1위라는 타이틀은 셀트리온 입장에서 보면 기본 깔개에 가깝습니다. 진짜로 주가를 한 단계 더 위로 끌고 갈 힘은 앞으로 깔릴 새 파이프라인과 미국과 유럽에서의 추가 확장 속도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다면 차트는 이 스토리를 어디까지 반영하고 있는지 이제 가격과 수급을 보겠습니다. 최근 장중 기준으로 셀트리온 주가는 전일 대비 급등해서 19만원대 중후반까지 치고 올라왔고 장중에는 19만 7,700원 부근까지 올라가면서 새로운 신고가를 만들었습니다. 1년짜리 차트로 보면 대략 15만원대 초반이 바닥, 20만원 언저리가 천장인 박스 구간을 만들어 놓고 오늘 뉴스로 그 상단을 강하게 두드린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동평균선을 보면 단기 5일선, 중기 21선, 그리고 61선이 모두 위를 향하는 정배열 구조에 들어와 있고 상단 부근에서 거래대금이 과거보다 뚜렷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상단 돌파를 시도하는 장대 양봉이 한번 나온 자리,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수급 쪽은 더 단순합니다. 유럽 처방 1위 뉴스가 나오자마자 외국인 수급이 강하게 붙으면서 실적, 뉴스, 수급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맞물린 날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런 날이 한 번 더, 두 번 더 반복되면 시장은 자연스럽게 이 회사의 새로운 기준 가격대가 어디냐, 이걸 찾기 시작합니다. 이제 중요한 건 하나입니다.
오늘 나온 이 장대 양봉이 그동안 고생했던 박스 상단에서 잠깐 튄 단발성 뉴스로 끝날 거냐, 아니면 새 박스를 여는 첫 번째 신호탄이 될 거냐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가격을 아주 단순하게 세 칸으로 나눠보겠습니다. 맨 아래 칸은 15만원에서 17만원 사이 과거에 물량이 많이 쌓였던 구간입니다. 그 위 두 번째 칸은 17만원에서 20만원 언저리까지 지금까지 몇 달 동안 박스 싸움이 계속됐던 자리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칸이 바로 20만원을 깨고 올라간 뒤 위에서 새로 만들어질 신고가 구간입니다. 오늘 같은 유럽 처방 1위 뉴스가 계속 쌓이고 분기마다 조단위 매출과 높은 이익률이 반복되면 시장은 보통 두 번째 칸, 그러니까 17만원에서 20만원 구간을 안착 구간으로 인정하고 그 위에 새로운 가격 박스를 열어줄 수 있는지 보기 시작합니다. 셀트리온 입장에서는 유럽에서 이미 섹터 1위 점유율을 가져온 상태라 여기에 미국 시장 확대, 새 바이오시밀러 출시, 지배구조 정리 같은 스토리가 올라타면 신고가 갱신 후 위에서 한번 더 가격 재평가를 받는 시나리오도 충분히 열려있는 그림입니다. 이제 앞으로 무엇을 봐야 할지 아주 짧게 세 가지만 짚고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유럽 처방 데이터가 앞으로도 유지되거나 더 좋아지는지입니다. 램시마 69%, 유플라이마 26%, 베그젤마 24%라는 숫자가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분기마다 조금씩이라도 더 올라가는지 아이큐비아 데이터를 통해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숫자가 유지되면 매출의 바닥은 자동으로 단단해집니다. 둘째, 고수익 신규 제품의 성장 속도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새 치료제들이 첫 해부터 분기 기준 500억 원 이상 매출을 찍고 있다는 건 기존 캐시 카우 위에 새로운 성장 동력이 올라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매출이 내년, 내후년에 얼마까지 커질지에 따라 시장이 매출 5조 원, 영업이익률 30% 회사를 현실로 인정해줄지 결정됩니다. 셋째, 글로벌 생산과 유통 체계 강화입니다. 유럽 직판망, 미국 생산 거점, 관세 리스크 해소 같은 뉴스들이 이어지면 셀트리온은 더 이상 한국 상장 바이오 기업이 아니라 미국과 유럽 현지에 생산과 유통을 깔아둔 반빅파마에 가까운 회사로 평가받게 됩니다. 이 레벨업이 한번 인정되는 순간 가격 박스 자체가 통째로 바뀔 수 있습니다. 이제 처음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유럽 처방 1위, 역대 최대 실적이 나온 셀트리온, 주가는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지금까지 내용을 한 줄로 요약하면 이겁니다. 유럽 자가면역과 항암 시장에서 램시마, 유플라이마, 베그젤마가 모두 처방 1위, 2025년 3분기 기준으로 매출 1조 60억, 영업이익 3,010억, 영업이익률 29% 수준의 역대급 실적, 차트는 15만원에서 20만원 박스 상단을 강하게 두드리는 신고가 도전 구간, 그 위로는 매출 5조 원과 영업이익률 30%대를 반영하는 새로운 가격 박스를 시장이 어느 순간 열어줄 수 있는 자리. 지금 셀트리온은 단기 테마로 튀는 바이오주가 아니라 유럽과 글로벌에서 이미 입증된 매출과 점유율을 가진 회사가 이제 가격만 재평가를 기다리고 있는 구간에 더 가깝습니다. 결국 관점은 하나입니다.
유럽 처방 1위 회사에 시장은 어느 정도까지 값을 쳐줄 수 있을까? 여러분이라면 셀트리온의 상단을 어디까지 열어보시겠습니까? 오늘 셀트리온 이야기, 유럽 처방 데이터와 실적, 차트가 어떻게 연결되는지 이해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끝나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바라는 셀트리온의 희망 목표 주가를 댓글에 한 줄로 남겨주세요. 나는 셀트리온이 얼마까지 갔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기대 가격을 적어주시면 이 영상 아래에 그런 댓글이 많이 쌓일수록 시장에서도 셀트리온에 대한 관심과 온도가 더 뜨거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기대와 응원이 모일수록 앞으로 셀트리온 주가가 어디까지 열릴지 같이 지켜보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